안녕하세요, 노승찬입니다. 자, 이제 12월이잖아요. 저는 3, 6, 9, 12월에 제일 설레더라고요. 왜냐면 올영세일 있는 날이니까. 자, 12월에 올영세일 맞이해서 올리브영에서 어떤 걸 사면 좋을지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거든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뚠딴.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즈앤트리의 어니언 유페어 클리어 패드입니다. 이즈앤트리 브랜드는 자연유래 성분들에 집중을 해서 정말 순한 제품을 만드는데 동시에 기능성은 제대로 잡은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미백에 진짜 미쳐있는 사람이라고. <laughs> 그래서 저는 이즈앤트리에서 흔적 케어, 미백 케어, 잡티, 기미 케어에 좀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꾸준히 사용해 오고 있었어요. 그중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게 바로 이 토너 패드거든요. 뭐 닥토라든지 스킨팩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팔꿈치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각질 케어 해줄 때도 정말 좋은 게 바로 토너 패드잖아요. 그래서 활용도 있게 좀 쓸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얘를 전 선택했습니다. 근데 동시에 흔적 케어, 미백 케어, 잡티 케어까지 같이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좀 선택했던 게 이 전성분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보통 전성분은 앞단에 나와 있는 성분일수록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1번이 양파 추출물 82만 ppm 들어가 있대요. 보통 이런 토너 패드들은 1번이 정제수일 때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양파 추출물. 양파 추출물이 흔적 케어나 흉터 케어 뭐 이런 연고나 이런 제품들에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 양파 추출물도 그냥 양파 추출물이 아니라 청정지역이라고 하는 그 무안에서 나온 적양파 있죠. 빨간색, 보라색 그 양파, 그 추출물이 들어간대요. 이 식물 보호 영양소라고 하는 phytochemical 있잖아요. 그게 일반 양파보다 이 적양파에 30배 이상 들어가 있대요. 그러니까 흔적 케어에 도움될 수 있는 성분들이 그만큼 더 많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뭐 양파 추출물만 들어가 있냐? 그게 아니라 소듐 헤파린 컴플렉스, 트라넥삼산, 비타민C 유도체, 그리고 PHA 성분까지. 그래서 진정 성분, 미백 성분, 각질 케어 성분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거 하나로 다 끝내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보통 토너팩하고 똑같은 패키지로 들어가 있고 한 장씩 꺼내서 쓰시면 되는 건데, 제가 더 좋았던 건 이 패드가요, 순면이래요. 100% 순면이고 표백제, 형광물질, 뭐 포름알데히드 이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간 정말 100% 순면. 피부에 닿았을 때 진짜 부드럽거든요. 제가 이런 토너 패드들을 닥토로 잘 안 써요. 왜냐면 피부에 자극이 갈까봐. 근데 얘는 너무 부드러우니까 그냥 살살살 문지르면서 피부 결 정돈해줄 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보통 토너 패드들 보면 이 통 안에 에센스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면 거의 안 들어있는 거 보이세요? 그쵸? 거의 없죠. 아, 그래서 얘가 좀 충분하지 않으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놀라지 마세요. 한 장입니다.
이렇게 많은 에센스가 함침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 한 장에. 아직도 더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이 한 장 한 장에 엄청나게 많은 에센스가 함침이 되어 있으니까 굳이 이 통 안에 에센스가 많이 남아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피부에 올리잖아요. 피부가 진짜 촉촉함이 오래 가고요. 피부가 너무 편안해요. 그리고 보통 요거 한 장으로 피부 한쪽만 올리시잖아요. 그래서 아, 양쪽 하려면 두 장을 써야 되니까 좀 아깝다 싶으셨을 텐데 얘는요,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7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패드 하나로 양쪽을 다 얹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크기도 보시면 지름이 7cm래요. 진짜 크죠? 이래서 볼 한쪽을 다 차지할 정도로 진짜 커요. 쓰고 났을 때 이 촉촉함 보이세요? 그래서 나는 이번 여름에 기미가 많이 올라왔어. 뭐 잡티들이 너무 많이 올라왔어. 이럴 때 그 고민 부위들에 집중적으로 올려서 케어해 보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뚠딴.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게 이즈앤트리에서 나온 이 겔크림인데 어니언 유페어 겔크림이거든요. 이것도 얘랑 궁합이 너무 좋아. 얘는 겔크림인데 수분크림 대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 디렉터파이님의 수분크림 top of top에 얘가 올라가 있을 정도로 진짜 좋은 제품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1번 성분, 전 성분에서 1번이 양파 추출물 71% 이상 들어가 있대요. 뿐만 아니라 뭐 소듐 헤파린, 트라넥삼산, 비타민C 유도체, 그리고 얘 크림이잖아요. 3중 히알루론산까지 같이 들어가서 그 속보습에 진짜 좋아요. 제형 보여드릴게요. 보통 겔크림 하면은 뭔가 좀 끈적거리고 뭔가 건조해지고 좀 때처럼 밀릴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촉촉하고 흡수가 진짜 빨라요. 이렇게 흡수 되게 빠르죠? 끈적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근데 촉촉함은 되게 오래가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보습크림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더 좋고요. 그냥 이걸로 끝내셔도 상관없어요. 얘는 화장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발라도 부담이 없는 거예요. 제가 요즘 여기에 이렇게 색소 침착이 생겨가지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 마음이 놓이는 게 얘가 있으니까 이걸로 수시로 수시로 이 위에다가 계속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가 발림성이 너무 좋으니까 발라도 발라도 떡지거나 뭉치는 거 없이 계속 발라줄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피부 전체에도 바르셔도 되지만 저처럼 이렇게 극소 부위에 또 관리해 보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랑 얘랑 궁합이 진짜 좋다고 했잖아요. 그게 제가 또 꿀팁이 있거든요. 자, 화장하시기 전에 토너패드로 스킨팩 하시잖아요. 그럴 때 양쪽에 볼에 붙이시고 그 위에 이 크림으로 한 번 더 코팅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토너패드의 에센스들이 금방 날아가지 않고 한 번 더 코팅이 되니까 오랫동안 촉촉하고 뭔가 그 유효 성분들이 날아가지 않고 더 내 피부에 잘 전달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떼고 나서도 그 크림이 묻어있는 면으로 한 번 더 스킨케어를 착 해주시면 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저만의 꿀팁입니다. 그래서 이번 올영세일 때 이 두 개를 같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활용해보세요. 올해 여름에 피부도 엄청 타고 내 잡티, 내 여드름 났던 이런 색소 침착들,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 많으시잖아요. 이번 겨울에 이 두 가지로 계속 계속 관리를 해보시면 정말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뚠딴.
자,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셀퓨전씨의 레이저 선스크린 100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저번에 셀퓨전씨 선크림 보여드렸잖아요. 그거와 다르게 얘는 혼합자차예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장점만을 좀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밀착력이 99.9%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밀착력이 좋아서 메이크업하기 전에 베이스로 쓰시기 너무 좋아요. 요즘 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에도 당연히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된 자외선 차단제를 깔아주고 그 위에 화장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럴 때 얘 쓰시면 돼요. 얘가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너무 궁합이 좋기 때문에 이거 위에 바르셔도 뭐 뜨거나 흡수가 잘 안 되거나 이런 거 없이 밀착력 있게 되게 화장을 잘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형을 좀 보여드리면 이런 제형이거든요. 너무 꾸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막 건조한 그냥 수분감만 있는 그런 제형도 아니라서 피부에 올렸을 때 되게 편해요. SPF 50에 PA 3+라서 웬만한 야외 활동 하실 때 바르셔도 충분히 괜찮은 선크림이라는 거. 그래서 화장할 때 좀 같이 쓰고 싶은 선크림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뚠딴.
자, 다음은 셀퓨전씨의 비비크림입니다. 비비크림인데 뭐가 이렇게 부피가 커 싶으시죠? 이번에 피카소하고 셀퓨전씨가 손을 잡고 이 밀착 기획 세트를 또 만들어내셨어요. 책처럼 되어 있고 쫙 열어보면은 뭐가 많이 들어가 있죠? 일단 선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비비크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스파츌라랑 스파츌라 케이스, 그리고 퍼프까지. 여기는 이제 피카소에서 만들어주신 제품들, 그리고 이건 셀퓨전씨. 해서 이 두 가지가 잘 만났습니다.
그래서 셀퓨전씨 제품들하고 이 피카소의 뷰티 툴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걸 활용하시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셀퓨전씨의 비비크림 너무 유명하죠? 이 비비크림이 색조 화장이 아닌 거 알고 계셨어요? 원래 이 피부 전문기관에서 관리를 받고 나서 그 울긋불긋해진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고, 그리고 밖에 나갔을 때 빨간 상태로 돌아다닐 수 없잖아요. 이 붉은기를 좀 커버해주기 위해서 연고처럼 나온 게 비비크림이래요. 근데 그 의미가 좀 퇴색이 되면서 점점 색조 화장처럼 비춰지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 셀퓨전씨는요, 원래 그 비비크림의 진짜 의미를 지켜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피부 진정 성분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또 붉은기 커버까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거든요. 얘가 붉은기 12시간 커버 테스트까지 좀 완료를 했더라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습니다만 저도 정말 잘 쓰고 있는 비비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비비크림 어떻게 쓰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 피카소 이 스파츌라랑 같이 쓰기 너무 좋아요. 이 제형이 좀 꾸덕하다 보니까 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스파츌라로 이렇게 한쪽 면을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위에 쓱, 또 한 번 쓱, 이런 식으로 넓게 펴바르기가 좋아서 양 조절도 어렵지가 않고요. 발랐을 때 얇게, 그러면서 또 붉은기는 잘 커버되는 그런 느낌으로 바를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이 퍼프로 두드려 주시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보이세요? 이게 호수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내 원래 피부 컬러랑 잘 어우러져서 그렇게 둥둥 뜨는 느낌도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고개를 끄덕거릴 때마다 올라오는 이 윤광, 되게 고급스러운 윤광이 올라와서 피부가 진짜 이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쇼호스트니까 매일매일 방송을 할 때 메이크업 하잖아요. 그래서 방송 없을 때는 좀 생얼로 돌아다니고 싶거든요. 그럴 때 이거 쓰면 피부가 편안하고 시간이 오래 지나도 뭐 기름이 올라온다던가 더 건조해진다던가 이런 느낌이 없이 편안해요. 왜 파운데이션 바르거나 쿠션 바르면 집 가서 아 얼른 씻어버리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얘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내가 화장을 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쌩얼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매일매일 뭐 출근하실 때 이럴 때 쓰셔도 돼요. 톤 보정도 되죠. 어느 정도 기미라든지 잡티, 붉은기 커버도 되죠. 굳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쓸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내 피부 케어는 하면서 또 화장한 것 같은 느낌은 같이 가져가고 싶으실 때 이 비비크림이 진짜 짱입니다.
뚠딴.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겁니다. 덴티스테의 구강 스프레이예요. 이거는 제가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GS샵에서 FD로 일할 때부터 호스트 선배님들이 쓰는 걸 보면서 제가 손민수했던 <laughs> 제품입니다. 이게 옛날 패키지고요. 얘가 이번에 새로 나온 패키지인데 똑같은 제품이에요. 뭐 얼마 전까지는 계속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말을 했기 때문에 내 입냄새는 그냥 내가 버티면 끝이었는데 <laughs> 이제는 마스크 벗으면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좀 어느 정도 에티켓을 지켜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입이 잘 마르기도 하고 그 단내라고 해야 될까요? 입이 금방금방 뭔가 바삭바삭 마를 때가 있어서 그럴 때마다 이걸 뿌려주면 뭔가 좀 입안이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방송할 때 무조건 이렇게 뿌려줍니다. 얘가 강력하긴 하거든요. 근데 막 엄청 막 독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정말 알싸한 민트 사탕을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입 안이 되게 상쾌해요. 그래서 음식을 뭐 먹었어? 근데 내가 양치를 하고 싶은데 도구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이거 뿌려주시면 진짜 그 양치하고 났을 때 그 상쾌함이 입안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미팅하시는 분들, 아니면 저처럼 말 많이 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뭐 특히 선생님들, 이런 분들은 이거 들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뿌려주세요. 그러면 진짜 나도 기분 좋고 내 상대방도 나의 입냄새 때문에 불쾌할 일 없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뚠딴.
자, 그래서 제가 이 5가지 제품들 오늘 보여드렸는데 이번 올영세일 때 얘네만 구매를 하셔도 남는 장사예요. 이번 12월 올영세일 좀 합리적인 쇼핑하셔서 연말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